Up we 투애니원! 어, 오늘 너무 아침 일찍부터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기분 어떠세요, 다라님?
지금 굉장히 어, 기분이 좋아요. 이렇게 아침부터 파이어를 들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뛸 기회가 많이 없기 때문에 너무 즐겁습니다.
소감이 어떠세요?
오늘 기분요? 이렇게 팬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오실 줄 몰랐어요. 어떻게 아시고 오셨는지. 어쨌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네, 민지양, 빨리. 아침부터 이렇게 뛰니까 좋고 fresh한데요. <laughs> 네, 그럼 저희 빨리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. 네. 안 틀어주시나요? 노래 안 틀어주시나요? 다음 곡은 잠시만요. 꺼주세요. 다음 곡은 I Love You 들려드릴게요. 아시